안녕하세요, 산토끼입니다. 오늘은 어, 다름이 아니라 저희 산토끼에 대해서 아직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를 찍어서 많이 제공을 하고 또 저희가 인터넷에 좀 글을 좀 많이 쓰긴 하지만 음, 아직 산토끼가 어디에 있는지, 산토끼가 언제 오픈했는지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 간단하게 산토끼 소개 좀 하려고 예, 영상을 찍습니다. 그러니까 산토끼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이월 달에 기존에 가라오케를 하던 곳이 문 닫아놓은 곳에 저희가 인수를 해서 어, 인테리어부터 시작해서 뭐 티비 이런 거 전면 다 교체해서 최신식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위치 같은 경우는 대탄거리라고 해서 어, 브이비엔, 그 다음에 벤탄시장, 어, 이 두 곳을 딱 기점으로 하면 딱 중간 지점에 있고요. 브이비엔에서, 그러니까 즉 여행자 거리죠. 거기서 걸어서 한 십 분 안에 예, 도착하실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제 유튜브나 저희 손님 중에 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앞전 가라오케에서 한 이 년 정도 일을 하다가 이쪽에 넘어와서 지금 일 년 몇 개월이, 한 일 년 사 개월이 지났어요. 근데도 아직 제가 일하고 있는 거를 모르시는 분이 더 많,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어, 그런 걸 좀 소개 좀 해드리고, 어, 저희 산토끼 위치가 어디 있고 이런 걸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으니까 혹시나, 어, 기존에 저를 찾아왔던 손님이나, 어, 저를 아시는 손님들은, 어, 지금 여기 배너 여기 아마 올라갈 거예요. 요쪽에 예, 저희 산토끼 카카오톡 올라갈 거니까 요쪽 카카오톡으로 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위치상도 나쁘진 않습니다. 뭐 브이비엔에서 한잔 하시고 <clears throat> 노래 부르고 싶다 그러면 걸어서 십 분 안에 도착하실 수 있을 거리고, 비행기가 연착돼서 늦게 도착했어요. 벤탄시장에. 벤탄시장에서도 환전하시고, 어, 환전하고 싶다 그러면 오시기 가까운 위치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 이해 생각해 주시고, 어, 혹시나 뭐 방문 예정이신 분들은 저한테 카톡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저희 산토끼는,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손님을 위해 손님을 위한, 예, 그런 산토끼가 되려고 노력을 많이 하니까 혹시라도 혼자 오신 분들, 그리고 호치민이 처음이신 분들, 그 다음에 호치민의 뭐 유흥 밤문화 가라오케가 처음이신 분들은 저 믿고 저한테 카톡 주시면 굳이 안 오셔도 됩니다. 예, 다른 것들도 제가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제가 다른 것도 많이 알려드리니까, 어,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아는 선에서, 어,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날씨가 이제 유-, 이제 오월 말, 이제 오월 중순 들어서죠. 이제 우기가 시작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진 않는데, 아, 이제 비가 점점 점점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행 오실 때 만약 오월달이나 유월달 여행 일정 잡고 계신 분들은, 어, 현지 비가 온다는 거 생각하시고, 어, 우비나 우산 같은 거 꼭 하나씩 챙겨 오셔서요. 네, 여기가 우산이 조금 비쌉니다. 네, 우산값이 좀 비싸서 어, 우리나라에서 준비를 해서 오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어, 우기니까 뭐 항상 우비 같은 것도 입고 다니면 좋으시니까 그런 것도 한 여벌로 챙겨 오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호치민 오시기 전에 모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산토끼에 대해서 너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위치나 이런 것들 좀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고, 다음 영상은 아마 외부 촬영이 될 거예요. 외부 촬영을 뭐 그냥 브이로그식으로 찍을 거라서 어 뭐 그런 것들도 찍어서 올리고 업로드를 할 거라 어 다음 영상도 좀 기대해 주시고, 오늘 영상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